도룡동 크레타 하임, 백오십 개 브랜드와 함께하는 백화점형 아울렛 패션 아일랜드와 함께합니다. 지금 시각은 두 시 오 분입니다.
즐거운 두 시.
오후 두 시.
안녕하세요. 즐거운 오후 두 시 김주홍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수진입니다.
프랑스를 대표하는 건축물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에펠탑이죠. 하지만 이 에펠탑 완공 당시에는 도시의 미관을 망치는 쇳덩어리라는 그 비난이 쏟았다고 합니다.
그래서 철거를 주장하는 탄원도 어마어마했다고 하는데요. 결국 에펠탑의 존폐가 대법원 투표에 붙여졌고 단 한 표의 차이로 에펠탑을 무사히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.
이렇게 한 표가 나라의 역사를 바꾸고 운명을 결정짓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소중한 권리 포기하지 말고요. 꼭 투표하시길 바랍니다.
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됩니다. 사진이 있는 신분증 챙기시고요. 가벼운 종이 한 장에 무거운 위력을 꼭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오늘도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. 준비되셨나요? 준비되셨다면 즐거운 오후 두 시 출발합니다.
장혜진입니다. 가라 사랑아.